네, 유월 셋째 주 고양신문 뉴스체크입니다. 벌써 본격적인 더위, 장마가 시작되는 이런 느낌도 좀 나는데요. 고양신문 뉴스체크에서 뭔가 시원한 소식 있을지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양신문 고양팟은 멤버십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소중한 정성을 바탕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보다 알찬 영상 만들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주 헤드라인입니다. 경기도가 K-컬처밸리 참가 의향서를 접수했는데 네 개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씨제이는 불참했습니다. 구파발역과 대화역을 심야 시간에 잇는 N 구백구십구 번 버스가 개통했습니다. 경기도 지역화폐 사업에 고양시만 또 불참했다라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고양시의회 시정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몇 가지만 추려서 좀 전해드리는데요. 손동숙 의원은 경자구역 하반기는 되는 건가? 라는 질문을 던졌고요. 송규근 의원은 고양시가 내건 공약이행 최우수 검증이 필요하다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김미경 의원은 집안치마 예방 중심으로 전환해야 한다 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려동물 건강케어 전문기업 펠즈의 특별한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가장 많은 관심이 좀 모아지는 주제죠. 이 경기도가 K컬처밸리 복합개발 사업 재개를 위한 참가의향서 K아레나 사업 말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개의 업체가 참여를 했습니다. 우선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뭐 들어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지금 고양시에서 열리는 초대형 공연들을 기획하고 유치하는 그 업체이고요. 그 다음에 엔에이치엔 링크, 그 다음에 놀 유니버스, 지투 파트너스, 이렇게 네 개 업체가 민간 공모 참가 의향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딱 들으시면은 어? 왜 익숙한 이름이 없지? 이 사업을 처음부터 추진해왔었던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참여하지 않은 걸로 지금 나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마감일인 구일까지 참가 의향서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미리 참가 의향서를 제출해 놓아야 경기도가 구월에 최종 진행하는 민간 공모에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참가 의향서 안 내면은 구월에 신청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아,
씨제이 라이브시티는 K컬처밸리 도전 의사를 완전히 접었다. 뭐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이게 씨제이 입장에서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그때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팔 년 동안 매달렸던 사업이잖아요.
음. 네.
최종적으로 포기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결국 이렇게 됐네요.
음. 내부 사정이 상당히 뭐 복잡했다라는 거는 그냥 추측이 되고요. 일단 표면적으로 이야기한 이유를 좀 들어보면 경기도가 제시한 공모 조건이 사업에 참여하기 어려운 구조라고 판단했다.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당사가 무상으로 경기도에 기부 체납한 아레나 시설물을 칠백억 원에 돈을 내고 재매입해 사업을 추진해야 하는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한류천 수질 개선, 대규모 전력 공급 같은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점도 사업 재도전을 포기하게 만든 요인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사실 부수적인 이유인 것 같고 문제는 첫 번째인데, 돌이켜보면 씨제이는 자신들이 시공하다가 공정률 십칠 퍼센트에서 멈춘 아레나 구조물을 조속한 사업 재개를 위해서 지난해 시월에 경기도에 무상 기부 체납했거든요. 요때도 이제 평가액이 칠백억 원이다. 그렇게 이제 평가가 됐었어요. 근데 지금 재공모에 응하려면 그걸 다시 제값을 다 주고 되사와서 씨제이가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아, 그러면 거의 천사백억 주고 사오는 꼴이 되네요.
하지만 바꿔서 경기도 입장에서 보면 씨제이가 기부 체납한 게 조건부 기부 체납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무상 기부 체납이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무상 기부 체납 받으면서 씨제이가 재도전하면은 우리가 다시 무상으로 돌려주겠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기업이나 똑같은 조건에서 공모에 응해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 정도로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은 이미 사이가 좀 많이 틀어졌나 보네요.
음, 그쵸.
좀 협상의 여지가 있을 법도 한데 실제로 보도자료에서도 씨제이에 대한 내용 전혀 없더라고요.
음. 네, 경기도 보도자료에서 뭐 별로 언급할 이유가 없다라고 경기도는 판단한 것 같아요. 오히려 다양한 콘텐츠와 투자 역량을 보유한 민간 기업들이 참가 의향서를 제출함에 따라 K-컬처밸리 성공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다라면서 현 상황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이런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하지만 뭐 당연히 고양 시민들은 실망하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뭐 지역의 온라인 커뮤니티를 보면 씨제이가 기회가 되면 사업에 재도전할 것으로 믿고 있었는데 충격적이다. 또 사월에 지에이치가 관심기업 상대로 회의를 진행할 때만 해도 씨제이가 참여했었는데 그 사이에 왜 포기했는지 정말 모르겠다라면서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씨제이 내용은 저희가 뭐 추후 또 소식이나 또 내용들이 나오면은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한편으로 네 개 업체가 또 참가 신청했다는데 이 기업들이 어떤 기업인지는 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추가 취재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 기자님이 잠깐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일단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여기는 세계 최대 공연 기획사인 라이브네이션 엔터테인먼트, 이게 미국 기업인데 여기에 한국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랑 익숙한 거는 고양시에서 열리고 있는 대형 공연들을 여기가 이제 이렇게 계속 유치했던 엔에이치엔 링크, 한 게임이 모태인 엔에이치엔의 자회사라고 하고요. 우리가 귀에 익은 그 티켓 링크, 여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 놀 유니버스, 여기는 뭐 야놀자 플랫폼, 인터파크 트리플 통합법인, 그리고 지투 파트너스, 여기는 부동산 개발과 자문을 전문으로 하는 국내 기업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 네 개 기업이 건설사가 아니고 문화 콘텐츠 또는 부동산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향후 시공할 업체를 하나 이렇게 끌어들여서 컨소시엄을 구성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경기도는 이들 네 개 기업이 오는 구월에 민간 공모에 최종적으로 응하면 심사를 통해서 시월 중에 한 곳을 선정하겠다라고 일정을 밝혔습니다.
사실 이 네 개 기업들 모두 뭐 한 곳은 이제 좀 약간 부동산 개발 쪽이고 나머지 세 곳은 그래도 나름 그 분야에서는 어느 정도 이름이 있는 기업이긴 하지만은 이 사업이 이제 또 보통 규모가 큰 사업도 아니고, 사실은 처음에 이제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이제 여기 맡았을 때 기대감에 비해서는 여기 맡아서 잘 운영할 수 있을까라는 실제로 주민들뿐만 아니라 지역 정치권에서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엔터테인먼트, 예. 음.
그래서 이번에 고은정 도의원이 도정질의를 통해서 좀 이 부분에 대한 도에서 좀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네. 음, 음.
네 개 업체가 사업을 이게 제대로 맡아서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원래 사실은 얘기했을 때 공영개발 얘기도 사실 나왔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사실상 민간 공모로 진행하는 사업으로 된 꼴이니까 도의 역할을 좀 더 높여야 되고, 또 이제 마침 또 이재명 정부에서 또 주요 공약 중에 하나가 이게 있으니까 이 국가 공모 사업과의 이제 연계 방안도 좀 적극 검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질의도 나왔던 게 눈에 띄더라고요.
네, 공약으로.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새로운 국면에서 어떻게 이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늦은 밤에 일산까지 오는 지하철 타려고 구파발역에서 버스 내렸는데 지하철 막차가 끊겨서 발 동동 굴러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네, 이제부터는 재빨리 버스 정류장으로 다시 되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철 막차가 끊긴 후에 구파발역과 대화역을 연결하는 심야버스 엔 구백구십구 번 노선이 신설됐기 때문입니다. 막차 놓친 고양 시민들에게 요긴한 교통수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거 저 몰랐는데 십이일 밤부터 운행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기사를 봤더니 언제 또 가서 직접 취재까지 하셨다고.
네네, 가봤습니다. 지티엑스도 제가 첫차 탔었고, 교외선도 첫차 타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심야버스도 첫차 출발하는 걸 내가 봐야겠다. 대화역에서 출발한 첫차 타고 가지는 않고 첫차 탄 승객이 딱 네 명 타셨습니다. 이 네 분 중에 한 분이 심야버스 전문 유튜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물어봤더니 되게 전문적이에요.
아,
아, 이게 어떤 배경에서 생겼고 고양시가 이렇게 명성운수랑 협의를 해서 이끌어냈는데 아쉬움이 많고 이왕 가는 거 연신내까지 가야 연계성이 있고 막 이런 얘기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저희 한번 초빙을 좀 해서, 예, 저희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 유튜버 분들의 전문성이라는 게 대단하다 뭐 이런 느낌 잠깐 가졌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희 이제 이용자 입장에서는 이 노선이 어디 어디 어디를 들리고 또 운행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좀 되게 궁금한데요.
음, 네. 자, 이 버스의 운행 코스는 지하철 일산선 노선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출발은 대화역에서 하는데 지하철 가는 코스대로 그대로 가서 구파발역에서 회차하는 시간이 중요하잖아요. 구파발역에서 이십사 시 십 분, 그러니까 이십사 시 칠 분에 구파발역에서 대화행 막차 끊어져요. 그러니까 그거 놓친 손님들이 요거 탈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십 분 후인 이십사 시 삼십 분에 한 대가 더 옵니다. 구파발에서 대화행 막차를 놓친 분들이 약 이십삼 분 막차 시간이 늦어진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는 구파발역에서 지축역 지나서 삼송역, 원당역, 화정역, 대곡역, 중앙로 따라서 대화역까지 지하철 노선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운행을 합니다. 단 이게 평일에만 운행하기 때문에 휴일과 주말에는 운행하지 않고요. 자세한 문의는 운행사인 명성운수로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지역화폐 활성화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경기도 추경에 올라온 지역화폐 예산과 관련해 고양시가 경기도 지자체 중에서 유일하게 신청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알려지면서 시민들 사이에서 벌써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좀 체크 좀 해주시죠.
지난주에 김성애 고양갑 국회의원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내용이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아,
첫 문장부터 이렇게 딱 눈에 띄잖아요. 돈의 색깔이 있습니까?
네.
이 뭔 말인가 봤더니 이번에 경기도 일 차 추경 예산안이 한창 논의가 진행 중인데요. 여기에 고양시가 도지자체 중에 유일하게 지역화폐 도비 지원 신청을 하지 않았다. 이게 좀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본예산 그리고 이번 추경 예산안 둘 다 통틀어 가지고 여야 합쳐서 신청 안 한 곳이 고양시 하나뿐이다. 경기도에 보면은 국힘 시장을 둔 지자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고양시만 유일하게 신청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포스팅이 올라오니까 고양 시민들 사이에서 지금 반발이 굉장히 큰 상황인데요. 시에서 뭐 돈이 없어가지고 뭐 안 하네 그러는데 제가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은 우리 시장님 해외 출장 갈 돈 조금만 좀 아껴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왜 지역화폐 지급하는 돈은 없다고 하는지 좀 이해할 수 없다, 이런 반응들도 있고, 이거 내년에 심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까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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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양시만 이렇게 계속 고집하면서 지급하지 않는 거예요, 도대체?
고양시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재작년부터 도비 사업에는 참여하지 않고 국비 사업에만 참여하겠다, 이러한 좀 방침을 세우고 있어요.
음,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맞아요.
예, 뭐 돈이 부족하다 그러는데 이거 어차피 시민들한테 들어가는 돈인데 그게 좀 약간 하나의 정책 방향, 신념 이런 것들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경기도에서 현재 고양시만 유일하게 지역화폐 인센티브가 없는 상황인 거죠.
네네. 음, 음, 음,
왜냐하면은 지금 국비 사업은 계속 늦어지고 있어가지고 도비 사업만 먼저 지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근데 도비를 안 한다 그랬으니까.
네, 그 고양시는 인센티브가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 지금 내용도 보시면은 도비 사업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요.
음,
본 예산에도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경 사업에서 이제 추가로 인센티브 예산 더 주겠다 그러는데 고양시는 원래 참여하지 않았고 지금도 참여할 의사가 없으니까 당연히 이제 고양시는 혜택을 못 보는 거고, 반면에 다른 경기도 지자체 인근 파주랑 너무 비교되더라고요. 지금 파주는 뭐 칠십만 원 정도 인센티브 예산을 쓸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전혀 고양시만 혜택을 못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똑같은 세금 내는 입장에서 당연히 이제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이동환 시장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국비사업 참여 요거는 뭐 확실한 건가요?
네, 일단 뭐 이 입장은 바뀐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현재 봐서는 그래도 국비 사업엔 참여하겠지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너무 늦게 지급된다는 겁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이번에 경기도 추경을 통해 가지고 이제 도비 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이제 국비 사업에 따른 이제 도비 매칭 예산도 이번에 통과가 되거든요.
음,
이렇게 되면은 다른 경기도 지자체들은 원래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게 지급이 가능해요. 시비 바로 매칭해가지고.
음, 음,
그리고 먼저 쓰고 나중에 채워넣어도 되니까. 근데 고양시는 이거를 집행을 하려면은 시에서 자체적으로 추경을 세워서 시비를 마련하고 나서야 이제 지급한다는 그런 계획이거든요. 근데 그럼 추경이 언제 되느냐? 빨라야 구월이에요. 땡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계획으로서는 구월이고, 그렇게 되면은 다른 데는 이미 혜택을 거의 반년 가까이 누리고 있는데 고양시는 구월에서야 이제 뒤늦게 지급되는 거니까 시민들 입장에서도 늦어지는 거고, 더군다나 이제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한창 지금 위기인데, 네.
그럼요. 예, 이, 이걸 하는 이유가, 예, 지역 경제를 좀 활성화하는데 조그만 보탬이라도 돼보자 뭐 이런 거잖아요.
이 사업 특성상 굉장히 좀 시급하고 빨리 지급돼야 되는 사안인데 뭐 세월아 네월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지적하고 싶은 게 비용이 너무 작아요. 지금 발행액 예산을 이백오십억을 잡고 있더라고요.
음.
이 발행액이라는 거는 투입되는 예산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약간 쉽게 이해를 드리려면은 성남시가 칠천오백억을 올 초에. 예.
그러면은 거의 몇 배예요? 삼십 배? 그렇게 되네요.
네, 뭐 대충 그 정도인 거죠.
와.
굳이 성남시 얘기하는 거는 지자체 규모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은 똑같은 국민의힘 소속 시장이거든요.
음. 예.
근데 이거를 이백오십억으로 발행액을 생각하고 있으면은 인센티브 지급 예산이 한 칠 퍼센트 정도니까 국비 사업만 가지고 치면은 총 십칠억 오억으로 계산이 돼요. 이 중에 고양시가 담당하는 예산은 이제 삼 대 삼 대 사로 되니까 칠억 원 남짓입니다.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 거예요.
음.
이거 백만 도시 규모에 비해서 너무 작은 거 아니냐. 네.
야, 이거 너무 진짜 쪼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다른 지자체에서 이거를 어쨌든 이렇게 하는 데는 이게 그래도 긍정적 효과가 기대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이게 더군다나 고양시 같은 경우는 파주랑 완전 인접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런 사업들 과거에 치면 고양시가 되게 앞서 나갔고, 그래서 파주시에서 막 고양시 되게 부럽다, 고양시는 저렇게 하는데 왜 우리는 이런 거 안 하냐.
맞. 음. 음. 네네.
근데, 근데 입장이 완전 거꾸로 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지난주 고양시의회 시정 질문이 있었습니다. 요 눈에 띄는 내용 세 가지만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국민의힘 손동숙 의원의 시정 질문입니다.
네. 새로운 내용은 아니고 이동환 시장의 첫 번째 공약, 누가 뭐래도 경제자유구역. 근데 요게 임기 삼 년이 지난 현재 상황, 최종 지정은커녕 아직 신청조차 못하고 있는 이런 답답한 상황, 여러분들 뭐 다 잘 아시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손동숙 의원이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짚은 거예요. 그래서 고양시가 약속한 올해 하반기 최종 지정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인지 시민들은 여전히 경계심을 거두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아니, 홈페이지 가보면은 이거 정상 추진으로 되어 있던데 아직 신청도 안 한 거면은 정상 추진이 맞나 좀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음.
손동숙 의원이 이제 이날 시정질의에서 했던 발언 보니까 경자구역 초기부터 좀 현실성 있게 진행을 했으면은 고양시 벌써 지정될 수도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음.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이동환 시장이 너무 과욕을 부려서 경자구역 면적을 비현실적으로 넓게 잡아서 여지껏 문제가 풀리지 않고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우려입니다. 고양시는 애초에 천이백만 평을 추진을 하다가, 그럼요, 최근 예, 전체를 또 둘로 쪼개고 면적을 최대한 줄인다고 줄였는데도 여전히 오백삼십만 평이 넘습니다.
아, 천이백만 평이요? 천이백만 평이면은
지금 신청 준비하는 면적이에요. 이러다 보니 천문학적인 보상비와 조성비 자금 조달이 과연 되겠느냐 이런 의문도 있고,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해당하는 진흥구역을 과연 어떻게 해제할 것이냐, 이것도 불분명하다. 이런 것을 조목조목 짚었습니다.
이거 해제 약속 아직 안 나온 거잖아요.
음. 안 나온 거예요.
네.
예. 자, 이런 상황은 고양시와 동시에 경자구역 추진했던 안산시와 이렇게 비교가 되는데요. 안산의 경우는 면적이 고양시 구 퍼센트에 불과한 이런 면적을 준비하고 또 핵심 전략산업도 첨단 로봇과 제조로 명확하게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이미 산업부의 심의 접수를 마친 이런 상태입니다.
아니, 좀 이 정도는 진행돼야지 이게 공약이 정상 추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글쎄 말입니다.
최근에 고양시가 이 경자구역 대상지를 요 송포 가좌지구, 장항 대화지구 이렇게 두 개로 나눴잖아요. 이거에 대한 타당성 질문도 같이 했던 것 같던데요.
네, 이거 뭐 왜 나눴는지는 전에 저희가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손동숙 의원은 이에 대해서 경자구역 지정 심사 과정에서 이 두 개로 나누면 각 지구별로 사업 타당성을 따로 여기는 여기대로 여기는 여기대로 입증해야 되고, 이는 행정적 재정적으로 비효율적일 뿐만이 아니라 또 전체 사업의 연계성을 약화시켜서 결과적으로 이거 지정 가능성을 낮출 우려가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앞서서 문제 제기 많이 됐었던 이 주택 숫자 문제, 요 문제도 다시 좀 나온 것 같아요.
음. 고양시는 두 개 지구로 나누면서 주택수를 당초에 삼만 이천 세대에서 오만 세대로 이렇게 늘렸었어요. 그런데 주민들의 강한 반발에 부딪히자 다급하게 다시 삼만 사천 세대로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락가락 하는 걸 보면서 손동숙 의원은 방송 영상밸리 한번 생각해 보면 사업 주체인 지에이치 측의 공급 승인 조건으로 고양시가 사업지 내에 주거 비중을 줄이라고 요구하지 않았냐. 그런데 우리 시가 직접 계획하는 경자구역 공급 가구수는 뭐 수만 호 단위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도대체 고양시의 원칙은 뭐냐라고 지적했습니다.
시정질의에 대한 이동환 시장의 답변을 보면은 별로 좀 대수롭지 않게 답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이동환 시장님의 대단한 어떤 능력이자 특징인데, 뭐 어떤 질문을 해도 별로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아주 원론적인 그런 답변으로 다 그걸 가름하시는 이동환 시장은 우리 시가 신청하는 면적이 전체 경자구역 총량 대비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라면서 오백삼십이만 평으로 확정 짓고 신청할 계획이다라고 그냥 원안대로 밝혔습니다. 이어서 올해 하반기 최종 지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지만 정작 최종 지정의 우선 단계인 산자부 신청 시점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반 침하 문제 요즘 심각하죠. 고양시에서도 십 년간 사십 건이 넘게 땅꺼짐, 지반 침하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 시정질의에서 시가 용역을 진행하고도 주요 정보를 공개하지 않을 뿐 아니라 관련 제도와 조직 또한 부재하다라는 이런 좀 따가운 비판이 나왔네요.
네, 김미경 시의원의 시정 질문을 통해서 이 문제가 제기가 됐는데요. 지반 침하 사고가 일회성이 아니라 고양시 같은 경우도 구조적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사전 예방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 이게 이제 문제 지적의 핵심입니다. 지반 침하 안전지도, 그리고 뭐 지하철 유출 데이터라든지 지하 공동 탐사 결과물, 이런 것들이 시민들에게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다는 이런 점들에 대해서도 문제 지적을 하면서 이 행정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여야 한다.
음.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고양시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간단히 짚어주시죠.
김미경 의원에 따르면은 이 고양시 최근 십 년간 사십 건의 지반 침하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요진 와이시티 인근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땅꺼짐 사고가 있었고 주요 도심 도로 이런 곳에서 사고가 계속 고양시에도 많이 이어졌었어요.
이어졌죠.
단순 노후화 문제가 아니라 이것들이 굴착 공사의 부실 문제, 그리고 하수관 손상 문제, 그리고 지하철 유출에 따른 문제, 무엇보다 이제 고양시 자체 이쪽이 다 뻘을 이제 메워가지고 그렇게 또 조성됐던 신도시다 보니까 이 지반 구조가 좀 연약한 부분도 영향을 미쳤다. 좀 이런 복합적인 구조적 문제로 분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고양시가 자체 조사를 정밀하게 여러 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문제는 그 결과를 공개하지 않는다. 이제 그거잖아요.
김미경 의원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일산과 화정동 등 주요 지역을 대상으로 이제 지피알이라고 해야죠. 지표 투과 레이더 기술을 활용한 지하 공동 탐사, 지하에 얼마나 이런 좀 비어있는 곳이 있는지, 그리고 뭐 안전지도를 구축하는 문제, 그리고 지하 안전 데이터 플랫폼 이런 것들 만들어가지고 좀 약간 이런 위험성을 사전에 경고하고 문제점들을 이제 좀 사전에 파악하는 이런 것들을 추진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음.
근데 문제는 이 정보들이 이제 좀 약간 공공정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실상 비공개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시민들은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고양시에 일단은 지하 안전관리팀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사고 발생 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 또 사전에 경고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전문 전담 조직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부분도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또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소식도 저희가 한번 전해드렸는데 고양시청에 붙어있는 이 대형 현수막, 고양시가 공약 이행 최우수 선정됐다라는 이런 현수막을 두고 자화자찬식 홍보 아니냐라는 비판이 이번 시정질문에서 나왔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죠?
네, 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송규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적한 내용인데요. 이 매니페스토 공약 이행평가 최고 등급 최우수 선정의 이제 주요 근거였잖아요. 요 발표와 관련돼서 이제 실제 공약 추진 사항이 이것과 맞느냐 이런 비판들, 그리고 이제 관련 문제들에 대해서 조목조목 지적을 했습니다.
음. 네, 지난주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좀 보여드렸는데 먼저 매니페스토 본부의 평가 방식의 신뢰성과 공정성에 대해서 송규근 의원이 지적을 좀 했죠.
네, 뭐 물론 매니페스토 본부라는 기관이 뭐 그동안 이제 해왔던 역할이나 이런 부분들은 있는데 어찌됐든 뭐 공인된 뭐 인증기관 이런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객관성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선정 기준도 불투명하다고 본다, 이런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공약 이행도 그런 것들이 반영되지 않은 평가 결과이기 때문에 이게 좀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비판적으로 인용해가지고 고양시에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현수막도 붙이고 이제 홍보하고 이런 거는 좀 심각한 문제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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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뒤따라 가지고 나온 얘기가 이런 좀 시민평가단 도입 같은 이런 시민 참여 기반의 공약 이행 검증 체계 마련이 뒤따라야 된다. 기획정책관실에서 뭐 적극 검토하겠다 이런 답변까지 나왔었고요.
검토하겠다. 네.
공약평가의 문제점 중 하나가 고양시가 일 차적으로 셀프평가한 자료를 기반으로 했다라고 좀 문제를 지적을 했었잖아요. 이게 이제 시정 질의에서도 나왔는데 뭐 언급됐던 내용들이 이제 자유로 지하화 문제, 이거는 뭐 저희가 뉴스체크에서도 좀 다뤘던 문제지만은 그 외에 뭐 특목고 설립, 그 다음에 뭐 백석 도서관 리모델링, 광역버스 준공영제, 이거 사업이 아직 완료됐다고 보기 어렵다. 그런데 이제 담당 부서에서 이행 완료로 이 공약들을 분류를 한 거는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좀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음.
이렇게 실제 완성되지 않은 사업을 마치 이행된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하는 거는 시민들을 좀 기만하는 행위이고 평가의 신뢰도도 훼손하는 것 아니냐. 그런데 이게 마치 이제 다 이행된 것처럼 또 시에서 홍보하고 있으니까 더더욱 이런 문제를 지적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네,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고양신문 기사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고양신문 뉴스체크를 응원해주시는 특별한 기업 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나 고양이 등 우리 집의 반려동물의 건강검진을 집에서 편안하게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반려동물 건강케어 전문기업 펠즈입니다. 펠즈는 고양시를 기반으로 출발한 스타트업인데요. 농림부와 국토부에서 승인받은 차별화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petting이라는 이전에 보지 못한 새로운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petting 검진 차량이 집 앞으로 직접 찾아가서 강아지와 고양이들의 건강 상태를 검진하는 서비스입니다. 복잡하고 시끄러운 병원 대신 익숙한 집 앞에서 편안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다 보니까 병원에만 가면 겁을 먹고 스트레스를 받는 반려동물들에게 안성맞춤이라고 하네요. 고양신문 기자가 직접 petting 차량에 타봤는데요. 마치 우리 집 거실처럼 아늑하고 조용해서 깜짝 놀랐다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검진은 수의사랑 전문 테크니션이 꼼꼼하게 진행을 하고요. 피검사 그리고 소변 검사도 다 전문기관에 맡겨서 정확한 결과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펠즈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이미 백 마리가 넘는 반려동물들이 petting으로 검진을 받았고 특히 예민한 강아지나 고양이 보호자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았다고 합니다. petting은 고양시를 시작으로 앞으로 더 많은 지역에서 반려동물들이 쉽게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를 넓혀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모자란 멍냥이 집사님들, 성격이 예민해서 검진이 어려웠던 반려동물들도 이제 petting과 함께 건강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고양신문이 추천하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고양신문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고양신문을 응원해주세요.